불하다.
식료품 저장실. 좋아.
세이블 와드.
아는 곳 나왔다.
아, 나 왜 근데 여기 안에서 시작하면 여기 어디임? 또 큰. 아, 나 심장 두근거림. 어.
또 토구?
또 토구네. 또구네, 또구.
짝집으로 간다.
어떻게 보면 얼마 안 보이는데.
마음의 눈으로 봐.
아니, 홍순덕 진짜 이기적이다. 이타적 왜 들고 옴? 발전기도 손 안 댈 거면? 혼자 놀러 다니는 거 뭐임?
아, 신난다.
일로 온다. 내가 어그로 끌어야겠다. 아니네? 일로 안 오네? 얘 어디 감?
발로 찼다, 내.
어디에 있어요?
아, 아니, 나
어?
어? 어?
이거 난간 넘으려 그랬는데 왜 이걸로 가짐?
아니, 아저씨.
어? 아,
왜요?
어? 미연시 도구다.
왕깜 타셨나 본데?
어. 왔어, 그리고.
끝! 예상했어야지! 내가 십 초도 못 들 거를. 아, 비키세요, 아저씨! 어?
<laughs> 얘 어디 감? 저게 데바데 미연시 스킨이잖아.
아, 어. 안다, 안다.
얘 어디 감?
평화롭구먼.
띵! 했다.
야, 멀다, 멀다.
오, 집 쪽에 있구나.
화끈하신데? 스타일?
스타일.
어.
아, 나.
아, 왜 터트리세요? <laughs>
제가요?
네.
제가 좀
아, 일로 오신다, 일로 오신다.
폭발을 좋아해서.
일로 오신다. 직진하고 오신다.
하지만 어림도 없지, 이 자식아. 아니, 이걸, 이걸 배신하고 그냥 간다고? <laughs> 아니, 배신감.
네? 아, 왜 터트렸어요, 그러게.
아니, 제가 터뜨린 거 아니잖아요.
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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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?
아, 다 봤는데 터트린 거.
아, 왜 그러세요?
어어어어.
저한테 오실 건가요?
이거 돌리면 저 뒤에 있는 거는 냅두고.
진짜요? 어? 아, 이걸 당했구나!
어,
<laughs>
맞아요. 난간, 난간 넘으려고 그랬는데 캐비넷으로 들어가지.
음, 안 넘을 거야. <laughs> 음, 아,
거의 고양이 울음소리 아니었어. 막. 걔 역정될 때 나는 고양이 울음. 그 단전에서부터 힘 끌어올려가지고
진짜. 털 바짝 세우고.
낸 소리였어. 어.
안 걸 건데? 안 걸 건데? <laughs> 거기 아닌데?
인성 보소.
리얼.
야, 너 이걸 진짜 쫓아온다고? 제정신이야, 너?
어?
나가주세요. 혼자 있고 싶어요.
아니네? 어, 이 순덕씨.
예, 쫓기는 거 구경했습니다. 어, 오신다. 레베카 오신다.
소리 듣고 왔습니다. 위엔가?
위에야, 위에. 반가봐요.
Hi hi.
그거 다 돌리면 짝집 옆으로 오세요.
네.
짝집 어딘?
예? 거기 옆에요. 그거 제 건너에 있어요. 짝집 건너에 있습니다.
또? 어, 찾았다, 짝집. 어?
아, 근데 이거 깜상 맞겠네? 깜상이 아니네? 어, 잠깐만요. 어!
홍순덕 치료해주자. 뭔 얘김, 방금. 아니, 왜 이렇게 토고 쓰러뜨릴 때마다 렉 걸려? 나 여기 문 열게. 휴, 제일 멀리 가야지.
문이 어디였는지 못 봤네.
거기 근처에 하나 있긴 해요.
이거 뒤에다가 보라.
어잉?
야호.
문 열어 이러면?
예.
어?
근데 엄청 먼데 여기.
아이고. 열면
일단 문 열었어요. 기어갈 수 있어.
어이구.
어? 어?
어?
어? 이러면 어떻게 됨?
사, 살려야죠. 달려서 저거.
실바 안 올 것 같은데?
어?
어 뭐야? 홍순덕 막걸리야?
어? 어, 맞다. 두 번, 맞다. 두 번 걸리지.
아 맞아. 이거 막걸리인 거 보이잖아 이제.
어? 빨리 가라, 빨리 가라. 빨리 가라.
예.
빨리 가라.
이게
가라.
부산 본토의 사투리?
아, 빨리 가라고, 씨.
어?
불 끄라, 불 끄라. 불 끄라. 알겠다, 빨리 불 끄라. 불 끄라. 아, 불 끄라, 씨.
어.
커피도 임마. 불 끄라. 아, 그래, 새끼야. 그래도 것 같다.
나갈 수 있지 않아요?
저 나갈 수 있어요. 근데
아, 존나 짱나다,
어.
잡혀있는 거
너 진짜. 문도 제대로 닫을 줄 모르고, 씨.
<laughs> 누구한테 저렇게 욕하나?
개짱나, 씨. 남편 새끼. 자다 일어나가지고, 씨. 잠을 깨우고 짜증나 죽겠네, 진짜.
부신데 앉아?
자다 깼어.
아,
어, 문 어디, 뭐, 씨, 밑에 있는 데 아니야? 맞지?
나는 살 수 있어. 나는 문 앞에 있어.
어디야?
어 왜 맞아, 왜 맞아?
어, 어차피 그거잖아. 어, 이거 어디야? 나 이거 맞나? 아니, 마, 아니다.
저거 마, 맞아주는 게 맞지.
여기 아니야? 어, 문 어디야?
나 누워있는 데 있다니까?
가까운데 그래도.
어, 피했다, 피했다, 피했다.
구해 드릴게요.
저쪽도 열려있어?
저기 열려다가 다 누웠길래 다시 일로 왔어.
빨리 일어줘야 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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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이씨, 왜 이래, 얘. <laughs> 으아,
어딨어 어딨어 어딨어. 아이고.
아 가까운데 나름.
나 불고 있어. 나 불고 있다, 불고.
불굴이 있어?
어.
실해? 어, 씨발, 일어났다 벌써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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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빨리 나가, 빨리 나가. 귀여워, 귀여워.
<laughs> 나가, 귀여워!
나이스.
굿.
와, 쟤 당황했겠다.
어,
당황했다, 당황했다.
나, 나 맞춰놓고 장, 다시 들어야 돼가지고.
어. 불굴이 있습니다.
와, 불글짱.